돌리겠습니다. 자, 형님들 한번 보시고 손 한번 흔들어 있어. 손 흔들어줘요. 손, 손을 흔들어, 손을. 자, 자, 형 손 흔들고. 오케이. 아, 제대로 이제 화면 나오겠는데, 오늘. 오, 좋네. 어이, 어이, 자, 형님 조심히.
안녕하세요. 죽죽이의.
오, 좋다. 어, 그래. 욕 보제. 아, 예, 예. 어, 아주 뭐. 야, 식전에 이게 모양이 더 좋네. 이쁘게. 응? 음.
네, 불을 밝혀주시고요. 네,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양가모님께서는 앞쪽 지금 웃고 있지만 많이 긴장된 입장을 모두 마쳤고요. 다 신랑님과 신부님은 지금까지 수없이 많은 인사를 나누었겠지만 오늘 성인의 예를 갖춰 만절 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이일 하객대표 사회자 이윤재.
오이, 보기 좋다. 사진 찍는 폼이 더 좋은데. <laughs> 어이, 좋아. 이야, 이씨, 뭐, 대단하다.
어이씨. 이가 별게 없네. 자, 형수 얼굴. 형님 맛있는 거 좀 구하십니까? 뭐인겨 한번 보입시다. 아이, 좋은 거 하셨네. 하나 있어. 아, 이거 아주 뭐 예술이네. 어. 자, 자, 종명이도 맛있는 거 하세요. 네. 얼굴 한번 돌리라. <laughs> 형님 주로 뭘로 했는겨?
많이 왔다 뭐 이런 거.
아니, 뭐 초밥을 주로 좋아하네.
어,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.
형수님은 뭘 좋아하는겨? 고기 볶음하고 새우를 좋아하고. 에? 그래서 형수님 주로 야채로. 아, 야채 속에도 고기도 있네 이게.
나는 스테이크로, 스테이크로.
형님은? 아니, 그 형수님 뭐 반밖에 안 먹네. 내 거는 좀 보고.
한 번 더 먹어야지.
이거 누구 경아, 경아 동생 거네. 아, 알뜰하게 챙겨왔는데. 근데 형님 요리가 제일 특이하게 저 가려온 것 같은 요리를. <laughs> 건강, 건강한 거 가려왔죠. 아니, 이 보니까 딱 식단이 보니까네, 경아 동생하고 이 보니까 이, 이, 이 식단이 각자 취향이 다 달라. 예. 아, 이게 이제 오늘 이제 저도 얼굴 한번 나옵니다. 좋습니다. 하여튼 형님들하고 형수님 보니까 좋으십니다. 제가 기분이.